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이일 엔씨다이노스 대 케이티위즈 국내 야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엔씨다이노스는 전날 선발 김영규가 오 이닝 동안 일곱 개의 피안타, 볼넷 세 개, 홈런 한 개를 허용하고 삼진 한 개를 잡아내며 삼 실점의 성적으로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이어 던진 다섯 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방어하면서 사 대 삼으로 신승을 거두었습니다. 타선이 구 안타 사 득점으로 분전하였고 다섯 명의 불펜이 호투하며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엔씨는 오늘 루친스키를 선발 마운드에 등판시킵니다. 루친스키는 사월 십육일 한화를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육 이닝 동안 스물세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아흔네 개, 네 개의 피안타, 볼넷 두 개를 허용하였고 삼진 여섯 개를 잡아내며 일 실점의 성적으로 호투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으며 시즌 세 경기 선발 등판하여 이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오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위즈는 지난 이십일일 선발 쿠에바스가 사 점 일 이닝 동안 여덟 개의 피안타, 볼넷 두 개를 허용하고 삼진 세 개를 잡아내며 사 실점의 성적으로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 이어 던진 네 명의 불펜이 무실점으로 방어했지만 삼 대 사로 아쉽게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강백호의 이 점 홈런이 터졌지만 타선이 팔 안타 삼 득점에 그치면서 경기에 패했습니다. 케이티는 데스파이네를 선발 마운드에 올립니다. 데스파이네는 지난 사월 십칠일 키움을 상대로 선발 등판하여 오 점 이 이닝 동안 스물다섯 명의 타자를 상대하고 투구수 백십일 개, 다섯 개의 피안타, 볼넷 다섯 개, 삼진 다섯 개를 잡아내며 삼 실점의 성적으로 마운드를 내려왔고 시즌 세 경기 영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삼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오늘 경기 끈질김의 대명사 데스파이네와 엔씨의 에이스 루친스키의 대결입니다. 데스파이네가 상대하기 어려운 타자들은 노진혁, 박민우, 양의지, 강진성, 박석민 등이 있는데 어제 빠진 박민우나 박석민, 강진성 모두 오늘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 데스파이네에겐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반면 엔씨의 루친스키는 직전 경기 홈런을 터뜨린 강백호를 포함한 케이티 타자들을 상대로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며 케이티 타선을 봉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케이티의 데스파이네는 작년에도 초반 조금 부진한 모습이라 슬로우 스타터의 기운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현재 삼진은 잘 잡고 있고 볼넷은 늘었지만 피안타율은 작년보다 훨씬 좋아졌으며 피출루율도 오 푼 정도 떨어졌고 피장타율이나 피오피에스도 일제히 좋은 방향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인 내용입니다. 루친스키 역시 케이티 상대로 홈이나 원정에서 득실점의 편차가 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컨디션과 팀 지원, 그리고 공격력의 차이, 루친스키의 억제력과 안정감을 살펴본다면 데스파이네를 상대로 조금 더 우세한 것으로 보여지며 최근 잘 맞고 있는 나성범, 양의지 등이 포진한 엔씨 타선에게 데스파이네가 일격을 당하며 어려운 피칭이 예상됩니다. 양팀 타선 모두 많은 득점을 내긴 어려워 보이지만 엔씨가 홈에서 조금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최근 경기력과 해외 배당 흐름을 종합해봤을 때 엔씨다이노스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월 이십이일 엔씨다이노스 대 케이티위즈 국내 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